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요즘 시장 가면 이 햇마늘이 많이 나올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번쩍번쩍 해보잖아요. 이맘때 구입해야지 장마 접으면 좋은 거 구입하기가 힘들거든요. 또 한 가지는요, 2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황금 비율, 이 간장물 끓이는 비법이 숨어 있습니다. 그럼 얼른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먼저 냄비에 물 한 컵 부어줍니다. 그리고 촬영 전에 물 한 컵에 감초 2개 넣어서 1시간 불려 놓은 겁니다. 이 감초를 미리 불려놔야지 진하게 우러나오잖아요. 그대로 부어주고요. 천일염 가볍게 2스푼 넣습니다. 이래갖고 이제 천일염을 천천히 녹여주세요. 간장을 많이 넣는 것보다도 이 천일염이 조금 들어가면요, 장아찌가 더 깔끔한 맛이 나거든요. 그 다음에 원당 2컵 260g입니다. 일반 설탕보다 원당은 그렇게 달지 않거든요. 취향껏 조절해 주세요. 월계수잎 2장입니다. 이 월계수잎이 들어가면요, 마늘의 아린 맛을 제거하고 향도 좋거든요. 진간장은 2컵 사용합니다. 400ml입니다. 가스불 켜줍니다. 자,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잖아요. 이때 불을 중약불로 줄입니다. 은근히 끓여줘야 되거든요. 5분만 끓여주면 됩니다. 5분이 지났습니다. 가스불 끄고요. 지금 현재 너무 뜨겁거든요. 20분 정도 식힌 다음에 추가 재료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한 마늘은요, 햇마늘입니다. 햇마늘 2kg거든요. 이야, 너무 좋죠. 아침에 씻어갖고 5시간 반 동안 지금 건조시킨 겁니다. 이렇게 바짝 말려갖고 해야지 골마지 안 끼거든요. 이 유리병 하나가 2리터짜리거든요. 깔때기 해갖고 이제 천천히 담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마늘 1kg 1kg씩 담아 놓고요. 간장물이 이제 미지근하게 식혀졌습니다. 여기다가 추가 재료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초 2컵 넣어주면 됩니다. 이 컵은 200ml 컵입니다. 그 다음에 멸치 액젓 4분의 1컵입니다. 50ml입니다. 액젓이 들어가면 또 감칠맛이 확 돌죠. 매실청 반컵 100ml입니다.
소주 한 병 넣어주면 됩니다. 소주를 넣어야지 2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고 마늘장아찌가 아삭아삭하니 오래 보관되는 겁니다. 이리 갖고 이제 섞어주면 됩니다. 우리 어머님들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가 다 메모하셨죠? 처음 보는 재료는요, 얼른 밑줄 쫙 긋고 꼭 기억해서 올해는 김대석 셰프 레시피로 마늘장아찌 맛있게 담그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감초 하나씩 이렇게 나누고요. 감초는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월계 수잎도 하나씩 넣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간장물만 부어주면 되는 겁니다. 아따, 정확해 보네요. 이렇게 이제 뚜껑을 닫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보관은 바로 냉장실에 넣지 마시고 실온에 일주일 정도 둔 다음에 냉장실에 넣어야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검정 비닐에다가 이제 담아서 그늘진 곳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이걸 안 씌우면은 녹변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이 햇마늘은 그렇게 녹변 현상이 많이 안 일어나고요. 묵은 마늘이 녹변 현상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갖고 일주일 뒤에 냉장고에 넣는 순간 부자가 된 기분 느낄 겁니다. 드디어 마늘장아찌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감초와 월계수잎을 넣어 아린 맛을 잡고 소주를 넣어 골마지를 방지하는 겁니다. 2년이 지나도 짜지 않고 아삭한 마늘장아찌, 이 방법대로 담그면은 밥 먹을 때마다 와 진짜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연신 박수치고 있을 겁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